네, 안녕하세요. 별망입니다. 제가 먼저 시작하기 전에 말해드릴 것이 있습니다. 제가 올해는 이게 올해 찍는 마지막 방송인데요. 이유가 제가 유학을 갑니다. 그래서 못 찍습니다. 올해는. 그래서 한 6월 30일, 7월 정도부터 할 수도 있는데요. 네. 이거 제가 거의 마지막 영상이니까 준비한 클오클 버그판입니다. 그래서 돈도 이렇게 막 쓸 수 있죠. 이렇게 발키리만 상자 찾기, 상자를 찾겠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좀 아니다. 요거 좋다. <gasps> 오, 자원 다 있어. 그럼 먼저 싸워보겠습니다. 발키리. 해. 끝났네요. 마법을 빰! 승리했고 100%. 그 다음에는 훈련. 마법은 해볼게요. 일단 이거 말고, 이거 말고, 요거 말고, <laughs> 요거 말고, 이거 말고, 요거 좋다. 여기다 낼게요. 이거.
점프. 올려. 어, 바야 죽었어? 네, 죽여야지. 좋았어. 풍속, 풍속 붙어. 이자. 어, 나 죽었다. 오케이. 돌려, 돌려. 위자드. 약탈전 돈 남았는데. 끝. 이게 엄청 많이 약탈했는데, 돈을. 그 다음에는 페카. 페카하고 베비 드래곤 써보겠습니다. 군대 편집, 그래서 풍속 빼고. 기다려볼게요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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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어디를 공격할까요? 저 대형 석궁이 어디지? 여기, 여기, 여기 네 개가 있네. 자, 일단. 퓨. 예, 인페르노. 고마워, 안 돼! 뭐 하세요? 고맙다. 우리는 하면 그냥, 끼! 빵. 뭐야. 내가 혼자 왜 있어? 펑. 안 돼! 맞춰, 진짜. 여기 내려오잖아. 보. 이제 백화도야. 살려줘. 버터플라이. 오, 오, 오. 잠깐만, 다 있네, 여기. 아, 하나리, 남은 게 이제 이 뱀이 드래곤 뭔데. 너무 많이 죽었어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제가 저야. 클리어. 그럼 지금까지 별막이었고요. 별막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! 다음에는.